국산마들의 2000m 장거리 승부 제34회 스포츠조선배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3번 에이스 함성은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 2번 울트라 갤럭시와 4번 럭셔리 캡틴, 바깥쪽에는 10번 럭키선이 빠르게 선두그룹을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 10번 럭키선과 안쪽에는 4번 럭셔리 캡틴, 안쪽에 2번 울트라 갤럭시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고 5번 스포블레이드가 4위권 따라붙습니다. 3번 드래곤스타가 5위로, 8번 파이어 파워가 그 뒷선을, 바깥쪽에서는 12번 세네타운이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6번 더블엣지입니다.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7번 강풍마가 중위권 형성하고 있고 9번 금마 에크미도 중위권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0번 럭키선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10번 럭키선과 4번 럭셔리 캡틴 두 마리 앞서 있고 2번 울트라 갤럭시와 5번 스포블레이드가 3, 4위로, 뒷선에 8번 파이어 파워와 외곽에는 12번 세네타운, 6번 더블엣지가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는 가운데 7번 강풍마도 바깥쪽 중위권 두텁게 형성된 중위권에 바깥쪽 가세하고 있습니다. 9번 금마 에크미가 하위 그룹을 끌고 있습니다. 11번 원더풀 데블과 13번 에이스 삼성, 최하위로는 1번 로열 로드가 달리는 가운데 14번 늘가을은 안쪽 자리 중위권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10번 럭키선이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4번 럭셔리 캡틴이 2위로 따라붙고 3번 드래곤스타와 5번 스포블레이드, 바깥쪽 12번 세네타운과 6번 더블엣지까지, 안쪽에는 14번 늘가을도 속속 격차를 좁혀내면서 어느새 안쪽 자리 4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8번 파이어 파워와 7번 강풍마도 두텁게 형성돼 중위권에 바짝 따라붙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가장 안쪽 14번 늘가을이 안쪽 공간을 뚫고 나오면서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10번 럭키선을 넘어서 14번 늘가을과 문세영 기수, 14번 늘가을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 공간 선두로 올라섰고 7번 강풍마가 바깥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조제로 기수와 함께 14번 늘가을을 넘어섭니다. 7번 강풍마, 또 한 번 강풍을 일으키는 7번 강풍마가 조제로 기수와 함께 선두로 올라섰고 14번 늘가을이 2위로 밀려납니다. 8번 파이어파워가 3위로, 7번 강풍마가 이번 경주 직선주로 또 한 번의 바람을 일으키면서 14번 늘가을을 넘어섰습니다.